여기는 포항 영신고등학교 운동장입니다. 2024년도 2월 달에 이 운동장을 저희 기능성 마사토 표층으로 시공을 하였습니다. 24년도 올해 같은 경우에는 국지성 호우가 장마 기간에 많이 내렸습니다. 특히 포항 지방도 국지성 호우가 예년 같지 않게 많은 비가 순식간에 내리고 운동장에 침해를 줬을 법도 한데, 지금 운동장 표층 상태는 장마 기간 이후에 상당히 양호한 상태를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기능성 에코아롬 기능성 마사토 표층은 이렇게 이제 표층에 입자가 올라오면서 다른 일반 마사토나 항토 제품에 비해서는 비산먼지가 훨씬 덜 날리고, 비가 올 때 밟아도 신발 자국이 크게 남지 않으며, 비가 그친 이후에 활용도가 몇 배 더 좋은 기능성 친환경 제품입니다. 이 운동장은 기본적으로 투수에 대한 부분도 상당히 필요합니다. 다른 제품과 비교했을 때 저희 에코아롬 기능성 마사토 표층은 투수력이 한 3배에서 4배 정도 우수합니다. 그리고 우천 이후의 활용도가 몇 배 더 우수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 아이들 입장에서 친환경 좋은 소재로서 이 제품을 만들었다는 거고요. 또 기능적인 부분도 나름대로 기술적으로 보완한 특허 제품이기에 오늘은 7개월 된 학교 현장에서 동영상을 찍어 게시를 합니다.